노트북으로 영상 편집하거나 문서 작업할 때 아, 좁다, 답답하다라는 느낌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맥북이든 윈도우 노트북이든 일단 성능은 좋아도 작은 화면에서 오는 피로감은 어쩔 수 없더라고요. 처음엔 그냥 버텼죠. 모니터는 나중에 사지 뭐 하다가 진짜 후회했습니다. 특히 화면에 창 두 개 띄우면 글자가 잘 안 보이고 색상 표현도 제대로 안 되니까 영상 편집이나 디자인할 때 치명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LG 32UN650K 32인치 모니터를 구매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노트북만으로 작업하던 시절로는 절대 못 돌아갑니다. 모니터를 써보면서 느낀 점, 그리고 왜 지금이 구매 타이밍인지까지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LG 32UN650K 32인치 모니터가 14% 할인되어 현재 한정 특가로 47만 9천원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카드 할인까지 적용하면 최대 5% 추가 할인까지 가능해서 더 알뜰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언제든 변동될 수 있으니까 영상 보시면서 하단 고정 댓글 링크 꼭 확인하시고 장바구니에 빠르게 담아두세요. 첫 번째, 크기. 32인치지만 QHD가 아닌 4K 해상도라 픽셀 밀도도 높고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크기라 일반 책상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듀얼 모니터처럼 창을 나눠 쓰기 좋아서 효율적이었습니다. 두 번째, 화면 색감. IPS 패널의 DCI P3 95% 색영역 지원으로 전문가급 컬러 표현력을 제공합니다. 영상 편집, 사진 보정, 디자인 등 색감이 중요한 작업에 좋았습니다. 세 번째, HDR 지원. HDR10 지원으로 넷플릭스, 유튜브 영상도 생생하게 감상 가능하고 명암 표현력도 훌륭해서 영상 감상용으로도 탁월했습니다. 네 번째, 연결 포트. HDMI 2.0 2개, 디스플레이 포트 1.4까지 지원해서 노트북, PC, 콘솔 게임기 모두 쉽게 연결되고 맥북도 디스플레이 포트로 4K 출력 완벽 지원됩니다. 다섯 번째, 스피커. 내장 스피커는 없습니다. 대신 모니터 성능 자체에 집중한 제품이라 오디오 출력 단자 통해 사운드바나 스피커 연결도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 눈 보호 기능. Flicker free와 low blue light 모드가 탑재되어 있어 장시간 작업해도 눈이 덜 피로하며 사무용이나 학습용으로도 적합합니다. 노트북 작업 환경이 답답했던 분들, 영상 편집, 디자인, 사진 보정하는 크리에이터 분들, 문서 작업, 엑셀, PDF 등을 동시에 열어두는 직장인, 집에서도 넷플릭스 4K 콘텐츠 제대로 감상하고 싶은 분들, 현재 쿠팡에서 최대 14% 할인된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무이자 할부 옵션과 카드 즉시 할인 혜택도 있어 더욱 경제적인 구매가 가능하고 로켓 배송으로 하루 만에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모니터 쓰면서 가장 만족했던 건 작업이 정확하고 편해지니 시간 효율도 덩달아 좋아진다는 점이었습니다. 예전엔 14인치 노트북 화면에서 영상 편집하다가 자꾸 확대 축소 반복하고 창 전환하느라 진이 빠졌는데 이 모니터는 한 화면에 두 개 프로그램 띄워도 여유롭고 색상도 정확해서 색 보정할 때도 신뢰감이 생겼습니다. 32인치 모니터 찾으셨다면 강력 추천합니다.